4월 11일 별미큐티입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하나님, 하루의 시작을 하나님의 말씀과 함께하는 은혜를 저희에게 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 말씀을 마음에 새기며 그 말씀의 은혜로 삶의 자리에서 믿음으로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의 말씀은 누가복음 21장 20절부터 28절까지입니다. 누가복음 21장 20절부터 28절까지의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너희가 예루살렘이 군대들에게 에워싸이는 것을 보거든 그 멸망이 가까운 줄을 알라. 그때에 유대에 있는 자들은 산으로 도망갈 것이며 성내에 있는 자들은 나갈 것이며 촌에 있는 자들은 그리로 들어가지 말지어다. 이 날들은 기록된 모든 것을 이루는 징벌의 날이니라. 그날에는 아이벤 자들과 젖먹이는 자들에게 화가 있으리니 이는 땅에 큰 환난과 이 백성에게 진노가 있겠음이로라. 그들이 칼날에 죽임을 당하며 모든 이방에 사로잡혀 가겠고 예루살렘은 이방인의 때가 차기까지 이방인들에게 밟히리라. 1월 성신에는 징조가 있겠고 땅에서는 민족들이 바다와 파도의 성난 소리로 인하여 혼란한 중에 곤고하리라. 사람들이 세상에 임할 일을 생각하고 무서워함으로 기절하리니 이는 하늘의 권능들이 흔들리겠음이라. 그때 사람들이 인자가 구름을 타고 능력과 큰 영광으로 오는 것을 보리라. 이런 일이 되기를 시작하거든 일어나 머리를 들라. 너희 속량이 가까웠느니라 하시더라. 아멘. 오늘 본문 말씀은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의 환난과 인자의 오심에 대해서 이야기하신 내용인데요. 예수님은 이 땅의 마지막 때가 가까울수록 세상에 어려운 일들이 많이 일어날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전쟁과 기근, 자연재해 등 우리를 불안하게 만드는 일들이 많아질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우리에게 세상이 비록 그럴지라도 두려워하거나 절망하지 말라고 이야기하십니다. 예수님은 오히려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오늘 본문 마지막 절인 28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런 일이 되기를 시작하거든 일어나 머리를 들라. 너희 속량이 가까웠느니라. 여러분, 예수님의 이 말씀이 무슨 의미일까요? 머리를 들라.
제가 예전에 사역하던 어느 교회에서 있었던 일인데요. 함께 동역하던 목사님이 종종 실수를 하거나 어려운 상황을 만나게 되면 습관적으로 어깨가 축 처지고 고개를 숙이면서 걸었던 목사님이 있었습니다. 그 모습을 옆에서 보면 얼마나 안타깝던지요. 그래서 저는 항상 그 목사님에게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목사님, 고개 숙이지 마세요. 어깨에 힘 꽉 주고 당당하게 걸으세요. 목사님, 지금 충분히 잘하고 있으니까 자신 있게 화이팅 하세요. 여러분, 예수님이 우리에게 일어나 머리를 들라 라고 말씀하셨는데 예수님이 하신 이 말씀의 의미가 제가 어느 목사님에게 이야기했던 것과 같은 마음이 아니었을까요? 예수님께서 머리를 들라고 말씀하셨는데요. 이 말씀은 우리에게 낙심하지 말고 두려워하지 말고 머리를 들어서 하늘의 하나님을 바라보라는 뜻입니다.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다 보면 종종 힘들고 어려운 일을 만나게 됩니다. 그럼 그때 우리가 보이는 자연스러운 반응이 무엇이냐? 고개를 떨구게 되고요. 낙심하고 좌절하게 됩니다. 그런데 그런 우리에게 예수님이 머리를 들라고 이야기하십니다. 낙심하지 말고 좌절하지 말고 믿음의 눈을 들어서 하늘의 하나님을 바라보라고 말씀하십니다. 시편 121편 1절과 2절을 보면 시편 기자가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까? 나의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에게서로다. 여러분, 우리의 삶 속에는 두려움을 느끼게 하는 일들이 참 많습니다. 경제적인 어려움, 건강의 문제, 다른 이들과의 관계로 인한 갈등 등 이렇게 우리에게는 두렵고 힘들고 불안함을 느끼게 하는 일들이 많은데요. 그런데 그럴 때 우리가 어떻게 해야 하느냐? 그럴 때일수록 믿음의 눈으로 하늘의 하나님을 바라봐야 합니다. 고개를 숙이고 낙심할 것이 아니라 좌절하고 포기하고 쓰러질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바라보며 믿음으로 그 힘들고 어려운 상황들을 이기며 나아가야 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요, 우리의 도움이십니다. 우리가 마땅히 의지할 분이십니다. 그러니 우리는 두려움이 아니라 믿음을 선택해야 하고 세상이 아니라 하나님을 바라봐야 합니다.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이 일어나 머리를 들라 라고 말씀하시면서 곧이어 너희 속량이 가까웠느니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너희 속량이 가까웠느니라. 이는 다르게 번역하면 이렇게 번역할 수 있습니다. 너희의 구원이 가까워지고 있다.
이 말씀은 하나님께서 반드시 우리를 구원하시고 회복시키실 것이라는 약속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주님의 이 약속의 말씀을 굳게 붙잡고 우리를 도우시고 인도하실 하나님에 대한 소망을 가져야 합니다. 주님이 주시는 구원의 소망을 붙들어야 합니다. 우리는 종종 현재 내가 겪고 있는 어려움이 너무 커 보여서 소망을 잃어버리기도 하는데요. 하지만 확실한 사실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결코 버리지 않으시고 우리의 기도를 분명히 들으시고 또 반드시 우리의 삶을 회복시키실 것이기에 우리는 주님이 주시는 구원의 소망을 붙들어야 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세상의 어려움과 환난 속에서도 두려워하지 말아야 합니다. 낙심하지 말아야 합니다. 대신 우리는 믿음으로 고개를 들고 머리를 들고 하늘의 하나님을 바라봐야 합니다. 두려움 대신 믿음을 선택하고 문제 대신 하나님을 바라보며 절망 대신 소망을 가슴에 품어야 합니다. 우리가 그렇게 할 수 있는 이유는 하나님께서 우리와 항상 함께 하시며 하나님이 우리를 항상 지키시고 하나님이 항상 우리의 길을 인도하여 주시기 때문이죠. 하나님이 우리를 영원한 소망으로 인도하여 주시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여러분, 여러분이 지금 어떤 상황, 어떤 형편, 어떤 어려움 속에 있다 할지라도 고개를 떨구지 마십시오. 낙심하지 마십시오. 눈을 들어 하늘을 바라보십시오. 머리를 들어서 하나님을 바라보십시오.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소망의 길로 반드시 인도하여 주실 것입니다. 그 믿음을 가지고 그 확신을 가지고 오늘도 승리의 길로 힘차게 나아가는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 함께 나눈 말씀대로 우리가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두려워하지 않고 믿음으로 주님을 바라보게 하시고 어떤 상황에서도 낙심하지 않고 머리를 들어 하나님의 약속을 신뢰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구원을 기대하면서 삶의 자리에서 날마다 하늘 소망으로 살아가도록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계속해서 묵상과 기도로 나아가겠습니다.